약 1km 전방에서 터닝입니다.
안녕하세요, 기특아비입니다. 오늘은 12월 16일 목요일입니다. 아침부터 흐리고 비가 좀 오네요. 그래서 콜을 좀 보고 있다가 단가도 그렇고 콜이 많이 없어요. 없어서 오늘은 경주 외동에 전자부품 상차하러 가는 길이거든요. 일단 상차하고 또 뵙겠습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길 안내를 종료합니다. 약 500m 전방에서 우회전입니다.
예, 상차 잘 마치고 나왔습니다. 조그만 박스 팔레트고요. 총 9팔레트입니다. 9팔레트고 한 팔레트는 이제 두 군데 2착인데 한 팔레트는 다른 곳으로 간다고 하네요.
약 300m 전방에서 우회전입니다.
가까운 곳인데 한 1km 정도 거리에 있다고 하니까 그냥 가는 거죠, 서비스로. <laughs> 네. 제품은 가벼워요.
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가벼운 것 같아요. 이렇게 몇 톤 되지도 않는 것 같은데 수고는 안 내려도 될 것 같습니다.
경주 도착 예정 시간은 내비상으로 1시 45분인데 보통 한 1시간 정도 더 잡으면 될 것 같아요. 거리가 멀면 아무래도 도착 시간이 늘어나거든요. 늘어나고 또 휴게소도 저희가 2시간마다 한 번씩 잠깐 잠깐 쉬어줘야 되는 게 이게 의무화돼 있어가지고, 그거 포함하면 한 1시간, 넉넉 잡고 1시간 정도 더 걸릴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한 2시 반 정도 되겠죠? 2시간 반 한번 열심히 또 달려봐야겠죠? 12월 들어서 저번에 한번 제가 일이 없다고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제가 사실 어제 일을 못했어요.
전방에서
어제 아침에 이제 복귀짐으로 왔던 거 물건 내리고, 그게 좀 늦어져 가지고 한 10시 정도 돼버리니까 다 이제 내일 창만 <clears throat> 뜨더라고요. 내일 창만. 그래서 이따가 밤에 택배를 잡으러, 택배나 이런 야상을 좀 야간에 이동하는 걸 좀 잡으려고 이제 집에 들어가 좀 쉬었는데, 역시 집에 들어가면 나오기가 싫습니다. <laughs> 나오기가 싫어요. 물론 그것도 물건이 없었어요. 짐이 나오긴 나왔는데 일이 없어서 그런지 단가가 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단가가 좀 안 좋아서 야간에 이동하는 거 치고는 단가가 안 좋아서 그냥 쉬고 아침에 이동합니다. 진짜 확실히 12월에 매출은 엉망이네요. 엉망이에요. <laughs> 그래도 좀 열심히 해봐야겠죠? 혹시 새로 하실 분 계시면 12월 연습한다고 생각하시면 비수기에 시작하시고, 정말 이제 할부 붙고 이렇게 시작하시는 분들은 비수기 12월부터는 시작하시면, 12월을 비수기를 지나서 12월, 1월, 2월 2월까지는 좀 계시다가 3월부터 준비하셔가지고 시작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작년에 이제 올해 4월부터 제가 이걸 지입을 그만두고 콜로 시작했는데, 저는 비수기 이런 거 생각하고 그때 시작한 건 아니고, 어찌 하다 보니 준비하는 시간이 한 2달 정도 걸렸거든요.
화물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차 준비하고 번호판 준비하고 이러다 보니까 2시간 정도, 아니, 2달 정도 걸렸는데, 그 정도 계산하셔서 2달 정도 넉넉 잡고 2달 정도는 준비하셔가지고 하시는 게 맞으실 것 같아요.
약 300m 전방에서 좌회전입니다.
차가 요즘에 뭐 구하기도 힘들고, 차를 구하기도 힘들고 가격도 비싸죠. 중고차도 비싸고 새 차는 뭐 반도체가 없어가지고 뭐 6개월 이상 뭐 기다리더라고요. 파비스 같은 경우에는 뭐 가격도 많이 올라가지고 뭐 할부 하시는 분들은 절대 이 시기에 시작을 하시면 안 됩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할부 하시는 분들은 할부금에 치일 수가 있어요. 12월은 어떻게 또 열심히 해봐야 되겠죠. 야간에도 움직이고.
단속 구간입니다.
그때 스티커피지.
잠시 후 톨게이트입니다. 요금은 18,700원입니다. 약 300m 전방에 차량 단속 구간입니다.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길 안내를 종료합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약 300m 전방에서 우회전입니다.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길 안내를 종료합니다.
살게 생겼네. 그냥 컨테이너, 깡통 컨테이너 하나 사고 해라. 아이 씨발 돈 없으니까 그렇게라도 해야지 뭐지 방법이 있냐?
녹화를 시작합니다. 안전운전하세요.
예, 두 군데 전부 하차 마치고 나왔습니다. 이제부터 돌아갈 거를 또 잡아야 되겠죠? 콜 보는 시간이 또 다가왔는데 일이 있을까요? <laughs> 내일은 남부지방에 지금 큰 눈이 많이 온다고 그러대요. 대설주의보가 떨어져가지고 그렇다고 광주에 있는 지인들이 걱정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내일은 어떻게 해야 되나, 타이어 갈러 간다는 사람도 있고요. 이제 진짜 월동 준비를 슬슬 해야 될 때가 인 것 같아요. 차량 점검도 잘 하시고, 특히나 타이어 같은 거 이거 잘 보셔가지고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저도 주의 깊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경북 경산입니다. 경산에서 마스크 4팔레트 싣고 칠곡 쿠팡 가는 길이거든요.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일이 없을 줄 알았는데 있어가지고 지나가는 길에 들리기로 했습니다. 단가는 이거 그냥 기본 단가입니다. 기본 단가인데 제가 야간에 택배를 칠곡에서 잡아놔서 겸사겸사 싣고 가는 겁니다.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길 안내를 종료합니다.
예, 무사히 마스크 4팔레트 싣고 나왔습니다. 지천 70 지천 쿠팡 안전하게 한번 가볼까요?
약 500m 전방에서 우회전입니다. 종료합니다.
예, 여기는 칠곡 영남 복합물류센터 아니고요. 여기 물류센터 안에는 전에 한번 설명도 드렸는데, 여기 로젠택배, 이 옆에는 대신택배, 그리고 저기 하면 CJ, 그리고 저쪽에 합동택배, 이렇게 물류센터가 모여 있거든요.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 저쪽에는 쿠팡이 있습니다. 대구센터일 거예요. 여기가 쿠팡 대구센터고, 대구센터는 전에 한번 설명을 드렸는데 6시 전에는 이렇게 접수를 해가지고 전화를 주는 시스템이거든요. 입차하라고 전화를 주는 시스템이고, 7시 이후 하차하는 차량들은 이렇게 보이시면은 차들이 이렇게 줄 서 있는데, 거기 뒤에 줄 이렇게 딱 서 있으면 7시 좀 넘으면 여기 쿠팡 직원들이 와서 입차 순서를 지정을 해줍니다. 입차 순서를 지정을 해주고, 그래서 일일이 입차 시간을 정해줍니다. 그래서 기다려야 되고요. 저는 일단 접수는 해놔야 되거든요. 접수를 하고 올게요. 예, 쿠팡 대구센터에서 무사히 하차했습니다. 운이 좋게도 저녁 시간 전에 하차를 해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마지막 하차라고 그러네요. 예, 여쭤보니까 마지막 하차로 제가 하차를 했습니다. 여기 제가 저녁 야간에 이제 로젠 택배를 타고 이제 광주로 복귀할 거거든요.
이번엔 택배는 여기 지천에 있습니다. 이 바로 옆에 있어가지고 아까 쿠팡도 일부러 이쪽 오는 길이어가지고 좀 잡은 거거든요. 물론 이제 뭐 당착짐이 없어서 뭐 고맙게 아주 고맙죠. <laughs> 예, 택배 상차하고 나왔습니다. 시간이 좀 오래 걸렸네요. 이제 한 3시간 정도 달려야 복귀할 것 같습니다. 도착해서 하차하고
잠시 후 고속도로 입구로 좌회전입니다.
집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주무시고요. 오늘 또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약 240m 전방에 차량 단속 구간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택배를 내리고 택배를 싣고 오는 길에 전화가 왔어요. 이제 하차지에서 저 하차하고 혹시 어디 갈 곳을 정해놨냐 이렇게 전화 왔더라고요. 예, 택배 하시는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이렇게 한 번씩 연계해가지고 그쪽 하차지에서 다시 상차를 해서 또 다른 곳으로 이동하는 그런 건들이 한 건씩 있거든요.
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근데 이제 물량이 생각보다 많아서 이제 전화가
전방에 사고 다발
와서 이렇게 배차를 하는 경우가 한 번씩 있어요. 그래서 전화 왔길래 그냥 이번 주에, 아니 오늘, 이번 주 아니고 오늘 이쪽 남부지방하고 서해안 쪽에 오후부터 대설주의보가 떨어지더라고요.
약 700m 전방에 시속 50km 구간입니다.
그래서 좀 오후에는 눈이 많이 올 것 같아요. 눈이 많이 올 것 같아서 아마 집에 들어가면 일을 못 할 것 같아서 좀 피곤하고 하더라도 오전에는 이동을 하고 일찍 퇴근을 해보려고 합니다.
약 1km 전방에서 비보호 좌회전입니다.
그래서 좀 피곤하긴 한데 그래도 또 연말이고 하니까 또 연말 되면 또 일이 없을 것 같아요. 연말에.
전방에 미끄러운 도로입니다.
그래서 미리 좀 못했던 일도 좀 하고 <laughs> 그러려고
약 500m 전방에서 비보호 좌회전입니다.
일을 하고 있습니다.
잠시 후 상습 결빙 구간입니다.
말이 좀 꼬이네요.
속도를 줄이세요.
약간 피곤해서 그런지. 일단 여기는 여수입니다. 여수.
약 300m 전방에서 비보호 좌회전입니다.
여수에 택배를 하차로 가볼게요.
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 전방에 낙석 도로입니다.
아유, 도착했네요. 아유, 이렇게 있어서 몰랐네요. 차를 어떻게 내려나?
전방에 낙석 도로입니다.
눈 오는 게 보이시나요? <laughs> 좀 있으면 눈이 많이 온다고 하니까 빨리 내리고 복귀짐 있으련가 모르겠네요. 최대한 빨리 하고 없으면 그냥 바로 공차로 복귀해야죠. 공차 복귀 예상하고 잡은 거라. 그러면 일단 하차해 보겠습니다.
약 1.1km 전방에 시속 5km 구간입니다.
여수에서 하차하고 나왔습니다. 나왔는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불고 오후부터 눈이 많이 온다 그래가지고 일단 일 짐도 복귀하는 짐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더 늦기 전에 그냥 집으로 복귀하는 걸로 공차 복귀 결정했습니다. 네, 오다 보니까 이게 지금 순천에서 넘어가는 길이거든요. 와, 바람이 정말 차가 되게 윙바디 같은 경우에는 되게 바람에 약하거든요. 바람이 세게 불면 차가 휘청휘청 하는데 좀 무서울 정도로 지금 바람이 많이 불고 있어요.
약 1.1km 전방에 시속
눈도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눈도 지금 많이 오기 시작했거든요. 잘 결정한 것 같아요. 공차 복귀 더 기다려가지고 노면이 얼기 시작하면 바람 이렇게 불고 하면 되게 위험할 것 같아요. 그래서 공차 복귀하는 거를 잘 결정했다고 생각이 드네요. 눈도 많이 오지만 안전하게 조심조심 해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